촌각을 다투는 응급실, 생명을 살리기 위해 매일 고군분투하는 의료진들. 만약 병원 의료진이 병원 내에서 촬영을 하고 다닌다면 어떨 것 같나요? 응급실 의사가 수술실에 카메라를 갖고 들어가 환자가 사망하는 과정을 브이로그로 담아내 논란입니다. 유튜브 채널 er story 응급실 일인칭 브이로그에 외상 환자의 심폐소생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등 긴 제목의 영상이 지난주 올라왔습니다. 의사의 시점에서 촬영된 이 영상엔 병원에 실려온 한 환자의 심폐소생술 과정이 담겼습니다. 심폐소생술이 끝나기까지 영상은 흑백으로 처리가 되었고 환자의 얼굴과 환부는 모자이크로 가려졌습니다. 촬영자가 조치를 해야 할 상황이 다가오자 촬영자는 잘 보이는 곳에 카메라를 내려놓고 기관 삽관을 하는 모습을 찍기도 했습니다. 해당 환자는 심폐소생술에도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아 결국 사망 선고를 받게 되었고 이 모든 과정은 영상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오백사십일 명의 구독자를 가진 이 채널의 모든 에피소드는 십오 년차 응급의학과 전문의의 일인칭 시점으로 촬영된 실제 응급실 진료 과정입니다. 채널 운영자는 이 채널을 만든 의도에 대해 질병의 진단과 치료 과정을 좀 더 사실적으로 보여줌으로써 의료인은 물론 일반인에게도 좀 더 실용적인 정보를 제공하고자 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의도와는 달리 컨텐츠에 분노를 표하는 반응이 대다수입니다. 의사라는 사람이 최소한의 윤리의식도 없냐, 돌아가신 분한테 허락을 받았을 리도 없는데 유족들 동의는 받은 거냐, 과연 브이로그 촬영이 수술 집중도에 단 일 퍼센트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을까? 논란이 커지자 해당 유튜버는 영상과 채널을 모두 삭제했지만 생명을 다루는 병원에서 브이로그를 찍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이냐에 대한 문제까지 이슈가 번졌습니다. 기자는 유튜브에 응급실 브이로그라고 검색해보았습니다. 대학병원 응급실 간호사의 일상부터 의사 인턴의 브이로그, 병원 당직 브이로그까지 위 유튜버처럼 환자들의 적나라한 모습까지 담아내진 않았지만 다양한 의료진들이 자신의 병원 근무 모습을 영상에 담아내고 있었습니다. 병원 브이로그에 대한 누리꾼들의 반응은 다양합니다. 의료진들의 고충과 여러 의학 정보들을 알 수 있어서 흥미롭다는 의견이 있는 반면 고도의 집중력이 요해지는 직업인데 촬영에 신경을 쏟을 여유가 있는가, 내 담당 의료진이 카메라 들고 다니면 신뢰가 사라질 듯 등의 부정적인 의견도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촬영하는 직장인 유튜버가 늘고 있습니다. 단순 업무가 아닌 사람의 생명과 관련된 일을 하는 의료인의 브이로그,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어디까지인지 명확한 정리가 필요해 보입니다.